노브랜드 벨지언와플. 아이들 방학 중에는 간식이 많이 필요한데요. 그것도 요즘 물가가 올라가니 가성비와 맛이 좋은 제품으로 이번에는 노브랜드에서 와플 하나를 담아왔습니다. 코스트코에서도 와플을 판매하는데요. 그래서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코스트코 벨기에 와플 990g 55g 18개 13,990원 1개당 780원. 노브랜드 벨지언와플 550g 55g x 10개 2460kcal 원산지 벨기에 냉동제품 구입처 이마트 안 노브랜드 코너 금액 5,480원 1개당 548원. 같은 벨기에 제품이며 그램수도 같았습니다. 가격은 노브랜드 제품이 가격이 저렴하더군요. 코스트코 와플은 아직 사서 먹지는 않아서 맛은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카페에서 먹던 와플을 생각하면 전 안 먹어봤지만 그 가격을 알기에 생각하면 참 가격이 좋은 제품이더군요. 와플팬도 있지만 직접 하면 잘 태우게 된다며 완제품을 사보고 싶었다는 평생 친구. 제가 봐도 종종 태우고 있어서 할 말이 없었습니다. 벨지언와플 좋았던 점 중 하나가 이렇게 각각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좋았답니다. 왜 가족이 같이 살아도 혼자 살아도 한 번에 10개를 다 먹지 않으니 먹고 남은 거 보관할 때 좋다는 것이지요. 위에를 살짝 보니 하얀 덩어리가 있는 것이 보이더군요. 찍어서 맛을 보니 단맛이어서 설탕이 뿌려져 있나 했답니다. 조리법은 실온에서 해동 후 그냥 드셔도 되지만 전자레인지에 10초에서 15초 돌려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없던 조리법으로 에어프라이어에 해동 가열 없이 총 6분을 2분 정도 남았을 때 뒤집어 가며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와플만 있으면 분위기 안 난다며 샐러드까지 만들어 와플을 담아주었더군요. 잼이나 초코 시럽이 있으면 뿌려 먹어도 좋지만 저희 집에는 크림이 있어 뿌려주었습니다. 크림이 녹기 전에 빨리 먹거나 따로 뿌려 찍어 먹는 것도 좋겠더군요. 작은 아들이 2개를 먹었다는데요. 하나만 먹으면 딱 좋은데 2개는 물린다며 다음에는 하나씩 먹겠다고. 바삭하고 작지만 꽉 차있는 와플이어서 간식으로 또는 간단한 아침으로도 내놓기 좋겠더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